이왕, 이왕 한 얘기니까 <laughs> 이 어, <laughs> 모텔에 대해서 한마디 더 할게. 모텔이 <laughs> 제가 모텔을 두 번 갔어요. 첫 번째 모텔이 친구하고 같이 간 모텔인데 <laughs> 춘천에서 제가 남양주였나? 아, 남양주 맞다. 자전거 타고 가는데 남양주가 있고 남양주 아래에 게스트하우스가 있었어요. 이 춘천에서 이쪽으로 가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대쯤에 비가 겁나 억수로 내리는 거예요. 갑자기. 아, 야, 비 온다. 야, 이거, 이거 어떡하냐. 우리 우비도 안 가지고 갔는데. 어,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망했다, 망했다. 어, 진짜 억수로 내리는 거야. 막, 막, 진짜 비가 막, 진짜 막 내려가지고, 나 옷 다 젖고. 아이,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어떡하지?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어디서 자야 되겠는데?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못 가, 못 가, 못 가. 이러면서 남양주 근처에 그 막, 이런 말을 하면은 좀 그렇긴 한데, 원래 모텔이라는 게 그런 데가 있어요. 막, 어, 막 여자하고 같이 들어오는 그런 데 있잖아. 그런 데로 온 거야, 내가 하필 친구하고. 야, 어떡하지? 이 저 아저씨가 우리, 어, 어, 게이로 보면 안 되냐? 아유, 큰일 났는데? 어떡하지? 어, 커플룩이었어. 진짜 커플룩이었어요. 왜냐면은 자전거도 있고 자전거 뚝배기에다가 다가 옷도 무슨 추리닝 같은 거 입고 뭐 이렇게 그자 입었단 말이야. 막 비 다 젖고. 아씨, 야, 이거 아저씨가 오해하면 어떡하냐 하면서 막 들어가가지고, 어, 혹시 이거 오늘 이거 해가지고 되냐고, 들어가도 되냐고. 아저씨가 우리를 무슨 이상한 사람을 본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여튼 들어가도 된다 하고 들어갔어요. 들어가서 아, 다 젖었으니까 샤워를 해야 되잖아. 그치? 샤워를 해야 돼. 근데 룸이라고 해야 되나? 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입구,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, 여기에 침대, 여기 창문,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옷 있잖아. 샤워 가운? 샤워 가운이다. 샤워 가운이다. 아, 샤, 샤워 가운인데 그 시스루같이 비치는 그, 그거. 그게 옷걸이에 이 겁나 큰 거에 두 개가 떡하니 있는 거예요. 그것도 한 개는 겁나 크고 남성용이고 한 개는 여성용을 좀 작은 거, 이것보다 작은 거. <clears throat> 근데 여러분한테 말했다시피 내 키가 좀 작아. 그리고 금마는 <laughs> 좀 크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어 <laughs> 이걸 입고 <laughs> 걔가 걔는 이거 안 입었어요. 걔는 지 옷 입었어. 내 이쪽에 누워가지고 먼저 씻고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 임마, 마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 하면서 장난을 쳤단 말이야. <laughs> 이러고 노는데 미처 몰랐던 한 가지가 여기에 그 막 그 어 겁나 구식 텔레비전 있고 이쪽에 바구니가 있어요. 바구니 있고 냉장고 있고 저, 겁나 작아요. 이 바구니에 뭐가 들었냐? 겁나 작아요. 솔직히 일회용이라고 해도 나 안 쓸 것 같을 정도로 작아. 그리고 샤워 타올, 그 다음에 네, 알사탕이 있었습니다. 알사탕이라고 할게요. 그 이 알사탕은요, 예, 상표명이 없었고요. 이게 있으니까 얘 장난을 치고 싶은 거야. 마! 와봐라! <laughs> 이러면서 장난을 치는데 <laughs> 아니, 아 이거 아니 장난이라니까. 자, 이거 예, 까진 않았어요. 잠깐만, 나 이거 지금 있을걸? 이거 이거 재작년에 갔었거든요. 잠깐만, 잠깐만 볼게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진짜 있었네. 와우 씨. 아, <clears throat> 아, 이러면서 잘 장난치고 놀았는데, 아씨, 이마 이거 하고 튀었어. 씨, 개 같은 놈. 저는 학교 보건 시간에도 이거 본 적이 없어요. 나 실제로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스물, 스물한 살에 친구하고 이거를 이거 처음 본 거야. 얘하고. 뜨거운 밤? 그 뜨거운 밤이라고 했잖아요. 뜨거운 밤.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자전거를 겁나 타가지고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보온도 진짜 겁나 돌려놨거든요. 너무 추웠어. 뜨끈뜨끈하게 하고 자는데 진짜로 너무 뜨거웠어요. 이 방이. 뜨거운 밤이 아니라 뜨거운 방이네 진짜로. 임마 임마 이상한 새끼, 어 이상한 놈이 이거 이불 걷어 차고 자요. 애가 아직도 애야 애야 진짜 아주 앞으로 얘하고 못 놀 것 같아. 아니 못 잘 것 같아. 아, 못 잔댄다. <laughs> 말이 말이 조금 이상하긴 했는데, 예, 여행을 못 간다라고 생각해 주세요. 여행을 못 간다. 아, 아니야 아니야 여행을 못 간다. 여행을 못 간다. <laughs> 논란 논란 있지 않습니다.